지금 정부가 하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부양시키는 경기를 띄우는 정책을 펴고 있는데 이 정책은 그렇게 효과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영업자들의 빚을 갚는 것을 상당 기간 지금 유예해주고 있거든요. 빚이라는 건 언젠간 갚아야 되는 문제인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10년 이상 GDP가 잠재 GDP에 못 미친다 이런 얘기는 악순환고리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우리나라가 괜찮은 경제냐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안녕하십니까. 매일경제신문에서 경제 관련된 글도 쓰고 경제 교육도 담당하고 있는 노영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1997년도에 이제 큰 충격이 왔었고요. 그래서 이제 1998년도에 우리나라 성장률이 마이너스 5%, 올해 우리나라 성장률이 0.9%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그 당시 이제 마이너스 5%라 그러면 굉장히 큰 충격이죠. 그 다음 해에는 우리나라 경제가 곧바로 반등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성장률이 제가 정확히 기억은 못하겠습니다만은 플러스 한 7, 8% 정도의 어떤 성장을 했던 걸로 한 해가 마이너스였고 그 다음에 바로 반등을 했고 그 당시는 결과적으로 뭐 여러 가지 뭐 기업 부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쌓였습니다만은 결정적으로 위기가 온 것은 외환이 부족해가지고 외부에서 이렇게 꾼 돈을 갚을 수가 없는 상황 이래가지고 이제 그 큰 충격이 와서 우리나라 은행 많은 기업들이 이제 부도가 났는데 우리나라 국가 재정은 그 당시에 좀 상당히 좀 튼튼했습니다. 정부가 쓸 수 있는 돈이 많았고요. 달러가 부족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 똘똘 뭉쳐서 금모으기 운동을 하면서 금을 팔아서 달러를 사와서 그 외환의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을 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금모으기 운동과 정부의 재정을 통한 경제 정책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면서 우리가 이제 경제를 단기간 내에 반등시킬 수 있는 힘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10년 이상 GDP가 잠재 GDP에 못 미친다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학생이 시험을 보는데 90점 정도 받을 수 있는 학생이에요. 실질적으로 실력이 되는 학생인데 계속 70점, 80점을 받는 겁니다. 한 10년 이상 계속 이렇게 모자라게 되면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실력이 줄어들게 되죠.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실력만큼 발휘 못하는 시간이 오랫동안 계속이 되면 그 실력이 줄어들고 그게 이제 잠재 성장률이 줄어드는 걸로 나타나고 잠재 성장률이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실력도 또 발휘를 못하는 이런 식으로 되다 보면 계속 악순환고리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측면에서 문제가 단순하지 않다. 그러니까 충격의 강도를 놓고 보면 IMF보다는 심각하진 않습니다. IMF는 뭐 마이너스 성장률 기록했는데 지금은 이제 플러스 성장은 어쨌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격의 강도는 IMF보다 심각하지 않지만 이런 기간들이 계속된다는 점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끓는 물에 개구리가 한번 이렇게 빠졌다가 <laughs> 바로 이렇게 뜨거워하고 이제 밖으로 나오는 경제 위기가 이제 IMF 위기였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지금은 개구리가 이제 물 안에 들어가 있는데 물이 계속 뜨거워지고 있는 거예요. 점점 점점 온도가 올라가고 있는데 천천히 진행되니까 밖으로 나갈 생각도 안 하고 있고 그리고 계속 그 안에 있는데 물은 조금씩 조금씩 끓어오르고 있고 이런 상태가 오래 계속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위기라는 점에서 성격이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괜찮은 경제냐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대책이라고 하면 이제 어떤 정부의 대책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정부의 대책이라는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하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재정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어떤 소비라든가 투자를 갖다 단기적으로 부양시키는 이런 정책이 있을 수가 있고요. 경제 구조 자체를 좀 바꿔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경제 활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구조 개혁 정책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정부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경기를 띄우는 정책을 펴고 있는데, 이 정책은 그렇게 효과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경제 구조를 바꿔주는 정책, 개개인이 경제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도 주고 노동시장의 구조도 좀 바꾸고 하는 이런 식의 어떤 개혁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면 단기적으로 이제 재정이 투입돼서 경기를 띄우고, 그다음에 구조개혁이 동반이 되면 그럼 이제 우리 경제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과정 자체가 단번에 뭔가를 갖다 해가지고 우리나라 경제를 갖다가 반전시킬 수 있는 이런 정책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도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만은 그 정책이 단기적으로 효과를 발휘한다 그래서 그게 계속 지속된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구조개혁과 경기를 일으키는 그 두 가지 정책이 계속 동시에 이제 진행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경제 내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면 경제가 이제 성장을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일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나이 든 분들보다는 젊은 분들이 일을 해야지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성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신체 구조적인 문제도 있고 일하고자 하는 의지도 있고, 우리나라는 지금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이 부족하고, 그리고 또 고령 사회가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어버리고 나이 든 분들이 일자리를 많이 가지고 있고, 이런 사회는 경제적으로도 불건전하지만 사회적으로도 좀 불건전하죠. 젊은 사람들이 일을 열심히 하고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일을 줄이고 하는 게 맞는데, 저희 나라는 지금 거꾸로 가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이 우리나라 경제를 또 어렵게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여기 성수역 여기 오니까 상가가 많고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도 많고 지하철역 주변에는. 제가 이제 근무하고 있는 곳이 충무로고, 인근에 가보면 거기 이제 옛날에 어떤 인쇄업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던 도심 지역이거든요. 이제 그런데 가보면 문을 닫는 식당들이 많습니다. 커피숍도 많고, 아까 공식적으로 강남 지역의 어떤 상가 공실률도 뭐 한 45%다 이런 보도도 나오고 했습니다만은, 상가가 무너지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 내수 기반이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가라고 하는 건 대부분 이제 음식점, 도소매, 작은 가게들, 커피숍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이제 가서 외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점심이고 저녁이고 외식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이래야지 이제 상가가 유지가 되는데, 사람들의 어떤 소득이 줄어들고 돈 씀씀이가 줄어들면서 자영업의 어떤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코로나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비대면 플랫폼들이 활성화되고 배달 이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구조적으로도 자영업이 어려워지는 그런 요인이 있었고요. 지금 경기가 불황이니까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자영업이 어려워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렇게 이제 구조적이고 경기적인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자영업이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공실률이라고 하는 것이 그건 일일이 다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건데, 통계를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강남 지역 상가 공실률이 45%다. 그러면 이제 굉장히 그 높은 수준이거든요. 공실률이 45%다라고 하는 거는. 최근에 그 명동 같은 데를 가보면 최근에는 조금 이제 공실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중국 사람들이 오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이제 코로나 충격도 좀 극복을 하고 그런 데는 좀 줄어들고 있는 반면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내에서 어떤 인쇄업 을 하던 그 충무로 인근 이런 곳들은 또 공실률이 또 늘어나고, 또 아주 반짝거리는 어떤 상가, 강남에 있는 새로 뜨는 이런 상가들은 반짝 이렇게 호황을 보이는 듯 하지만 그 뒷골목으로 또 가보면 또 공실률이 또 상당히 많이 있고, 저희가 이제 주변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공실된 가게들, 저도 보면 이제 단골집이었는데 한 두어 달 안 가다가 식당을 가보면 식당이 문을 닫았어요. 커피숍도 문을 닫았고, 그런 것들 요즘에 최근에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실질적으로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 위기는 코로나라는 충격이 있었죠. 구조적인 변화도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사람들이 어떤 대면을 통해서 전파가 되면서 비대면 사업들이 활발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자영업들은 대부분 대면 사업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영세하고 사람들이 직접 가서 소비하는 식당, 뭐 커피숍 이런 데들이죠. 옷가게 이런 데 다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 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고, 그런데 이제 거기다 한 가지 요인을 덧붙이자 그러면 정부가 그 당시에 이제 자영업자의 지원을 위해서 자영업자들의 빚을 갚는 것을 상당 기간 지금 유예해주고 있거든요. 자영업이라는 게 이런 어떤 충격 이런 것으로부터 이제 탈피하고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자영업들은 조금 이제 구조조정을 통해서 바뀌어야 되는데, 정부가 이렇게 빚을 탕감해주고 빚을 깎아주고 빚 갚는 걸 연기해주고 하다 보니까는 어떤 구조조정의 기회도 상당 부분 놓쳤기 때문에 빚을 계속 깎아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빚이라는 건 언젠간 갚아야 되는 문제인데, 지금쯤이 되면 이제 코로나로 인한 그런 어떤 문제들, 구조적인 문제, 충격에서 벗어난 문제, 이렇기 때문에 이제 무한정 지원을 해줄 수가 없다 보니까 충격들이 일거에 닥치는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당분간은 우리나라의 자영업자가 보통 한 20에서 25% 정도가 이제 전체 취업자의 자영업자 비율이 상당히 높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최근에 자영업자 비율이 19%대로 이제 떨어져서 처음으로 이제 20%대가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됐었고, 주변에서 부채에 대한 어려움, 경기의 부진으로 인한 손님들이 줄어드는 것에서 오는 어려움, 각종 앱들, 플랫폼들과의 경쟁에서 밀려나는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 기간 동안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제가 어려워지게 되면 기업들은 고용을 당연히 줄이고 자영업자들도 고용을 줄이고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있을 텐데, 우리나라는 충격이 청년들한테 지금 집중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는 60대 이상 그러니까 전체 고용률이 한 69%, 70% 정도 되거든요. 10명 중 7명은 고용이 돼 있다 이런 얘기인데 청년 고용률은 지금 45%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평균이 70%인데 청년 고용률은 45%. 청년들의 절반 이하가 지금 취업이 되고 있고 절반 이상이 지금 일자리를 못 갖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실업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실업률이라는 건 이제 통계 내용 자체가 좀 복잡해서 고용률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 실업률을 계산하려 그러면은 경제활동 인구여야 되고 그리고 자기가 구직 활동을 해야 됩니다. 구직 활동을 한 사람 중에서 취업을 하지 못한 사람이 실업자로 분류가 되고 그 비율이 실업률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는데, 우리나라 전체 실업률은 지금 2% 정도 되거든요. 청년 실업률은 지금 4.9%. 그래서 청년이라고 하면은 15세에서 29세까지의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전체 평균 실업률의 2배 이상이 청년 실업률입니다. 숫자로 보면 굉장히 좀 청년들한테 경제가 안 좋아지는 그 충격이 집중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실업자는 자기가 이제 구직 활동을 해야지, 일자리를 구하러 다녀야지 그게 실업률 통계에 잡히거든요. 근데 이제 일자리를 구하러 다니지 않으면 그건 이제 실업자에도 해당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 청년들은 그러니까 일자리 얻기를 포기해버리고 구직 활동을 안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합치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일자리를 못 갖고 있는 청년들이 한 100만 명이 넘어서 한 120만 명 된다라는 그런 통계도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이 굉장히 지금 앞으로도 계속 이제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청년 문제, 이건 경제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 또 사회적인 문제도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하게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대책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일자리를 만드는 사람들, 일자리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은 기업이나 정부나 이런 정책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청년에 대한 지원, 교육이라든가 그다음에 일자리를 얻는 비용을 지원을 해준다던가 열심히 직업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지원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기업들도 고용을 늘리려는 노력들, 최근에 보면은 공채 같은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고 경력직 채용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기업들의 채용의 형태를 좀 바꾸려는 노력들, 옛날에 이제 제가 취직할 때만 해도 대부분 다 공채였거든요. 대기업, 금융기관, 그다음에 공기업 이런 데들이 이제 공채였는데 지금은 이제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공채를 많이 줄이고 있어서 청년들이 취업 기회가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인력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어떤 노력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인력을 공급하는 사람들, 청년들 아니겠습니까? 청년 자신들의 이제 어떤 노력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요즘 청년들이 굉장히 공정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지 않습니까? 취업이라든가 어떤 네트워크나 스펙 이런 거로 이제 취업이 결정이 되는 것들이 많아지면서 아무래도 이제 네트워크나 스펙 같은 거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지 그런 것들을 쌓을 수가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쌓기가 좀 어려운 사람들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을 기회를 못 갖게 되는 이런 측면도 있어서 공정한 경쟁에 대한 룰 이런 것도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소기업 같은 데는 아직도 사람을 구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대기업보다 보수라든가 어떤 근로조건이 못 미치는 데는 청년들이 또 안 가려고 그러고, 뭐 대학도 다 들어가고 스펙도 웬만큼 좋은 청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청년들은 또 웬만한 직장은 또 안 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중소기업에 가서 자기를 개발시켜서 또 대기업으로 이직을 하고, 자기 수준에 못 미치더라도 가서 일을 해가지고 자기 어떤 레벨을 높여가는 이런 과정도 필요한데, 처음부터 이제 그런 데서 출발을 안 하려고 하는 이런 의식도 있거든요. 이제 그거는 결과적으로 사회적으로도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임금 격차가 굉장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청년들이 그런 일자리를 기피하는 측면도 있고, 상당히 눈높이가 높아서 그런 식의 어떤 단계를 밟아가는 그런 노력을 안 하는 측면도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청년들의 어떤 의식 개선과 일의 어떤 구조를 좀 바꾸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좀 같이 병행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년 퇴임의 시기가 빨라지는 측면도 있고 또 늦어지는 측면도 있습니다. 고령층 고용에 대한 얘기도 있고 정년 연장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두 가지가 이제 동시에 진행이 되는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정규직을 한번 채용을 하면은 정년 퇴직할 때까지 해고를 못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담. 청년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이제 스펙이 좋다고 하더라도 기업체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직무 훈련을 시켜줘야 됩니다. 어떤 일 자체에 대해서. 그럼 이제 직무 훈련도 상당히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데, 경력을 쌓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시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비용이 줄어들거든요. 정규직 고용을 하면 해고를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들, 그 다음에 이제 직무 훈련 이런 거에 대한 비용이 점점 높아지면서 경력직을 선호하는 현상. 요즘 저도 좀 느끼는 거지만은 청년들의 이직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기업 입장에서는 신규 채용, 예를 들어서 공채를 통해서 수습 사원을 모집해서 직무 훈련을 시켜서 일을 시키고, 그리고 그 일자리를 정년까지 한 30년 이상 유지하는 이런 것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들이 이제 청년에 대한 고용을 기업 입장에서 기피하는 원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업들의 어떤 경기가 지금 상황이 어려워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경기 사이클상 지금 불황을 겪고 있는 시기면은 이제 불황에는 당연히 인력 채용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산업 현장에서의 어떤 고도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고도화의 원인은 바로 이제 AI라고 하는 부분인데, AI가 사람을 대체하는 이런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사람을 고용하고 고용을 했는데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는데 이 고용을 30년 이상 계속 유지하는 것이 상당히 좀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